화성공장 관련 종사자라면 알만한 지역인 조암아이씨 인근 공장 밀집지역. 안녕하세요. 화성공장 전문 공인중개사 공창토 인사드립니다. 대형 공장이니만큼 필지 모양을 안 볼 수 없겠지요. 그럼 내려가서 자세히 살펴볼까요? 진입로는 약 폭 육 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트레일러 진출입도 문제없어 보입니다. 부지는 이천칠백 평. 보시는 건물은 공장동으로 일 층 면적만 육백팔십 평에 달합니다. 대형 공장답게 어마어마한 전기가 들어오는 공장이며 대부분 사용하시는 컴프레샤도 두 대가 준비되어 있네요. 공장동의 모습입니다. 호이스트의 모습이 보이네요. 칠 점 오 톤과 삼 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층고는 처마 기준 팔 미터 이상으로 보여집니다. 반대편에 사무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. 사무실 보고 올까요? 공장동을 정면에서 바로 볼 때 좌측에 있는 사무실 공간입니다. 저 창으로 공장동의 모든 곳을 내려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공장동의 우측 부분입니다. 행거도어도 있고 칸은 나눠 놓았는데 이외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
그 위층 부분의 공간입니다. 사무실 또는 경량물 보관 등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네요. 트레일러 회차하기에 충분한 공간이며 마당의 중앙 부분은 비 한 방울 맞지 않게 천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사무동 건물 일 층 부분입니다. 사무동 건물 이 층, 사무동 건물 삼 층, 그리고 옥상입니다. 오늘의 대형 공장 매물 어떠셨나요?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공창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.